2019년에 지노 드론을 구입해서 사용하다 보니 좀 익숙해져 2021년에 mavicair2로 바꾸었다. 벌써 5년이 지났다. 그동안 드론으로 인한 다양한 아픈 경험을 한지라 교만하지 않고 늘 조심스럽게 다루었다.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있는 날, 오전 회무가 일찍 끝났다. 오후 회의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있어 드론을 띄웠다. 드론을 띄운 후 전면을 찍고 측면을 돌려가며 찍으려고 옆으로 이동시키다가 큰 나무가 있음을 알고 고도를 높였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하는 순간 드론을 높은 나무 가지에 걸리고 말았다. 순간, 야, 큰일 났다. 드론 5년차가 어떻게 이런 실수를 할 수 있단 말인가. 후회가 밀려온다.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산능성으로 올라가서 찾아보았지만 잘 보이지 않는다. 내 드론 찾기를 켜놓고 높은 나무 위를 살피면서 갔다. 이 계곡, 저 계곡 그렇게 30분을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 온몸이 땀으로 범벅이 되었다. 오후 회의 시작 시간이 점점 다가온다. 회의를 진행해야 할 사람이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나? 어느 나무에 걸려있는지 그 지점이라도 알아놓고 내려가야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돌아보고 없으면 포기하고 내려가자. 다시 드론 이동 방향을 따라 보았지만 역시 보이지 않는다. 모든 걸 포기하는 심정으로 내려오는데 저기 뭔가 보인다. 나무 꼭대기만 쳐다보면서 오다가 다 포기하고 고개를 떨구고 오는데 계곡 구석 땅 바닥에 벌렁 나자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나무에 걸린 순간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치다 보니 드론이 나무 가지 사이로 떨어진 것이었다.
여기 있었구나. 이야.
그것도 모르고 나무 꼭대기만 보고 찾아다녔으니 주인은 이렇게 애타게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정작 이놈은 땅 바닥에 벌렁 누워있다니 마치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기분이다.
다행히 아무런 이상이 없네요. 카메라도 이상이 없고. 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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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휴.
감사합니다. 이야, 참, 이 길이, 어허, 조심, 조심. 계곡으로. 저기 나무에서 걸려가지고 이렇게 떨어졌어요. 계곡. 요 계곡에 떨어졌네요. 아, 감사합니다.